윤석열 대통령이 공천에 개입한 육성이 공개됐는데 개입한 적이 없다는 소리는 무슨 소리입니까? 공관위에서 나한테 들고 왔길래 김영선이를 좀 해줘라 라고 했다는 말이 공천 개입이 아니면 무엇입니까? 통화한 내용이 중요한 내용이 아니라고 하는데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은 왜 검사 시절 박근혜 대통령을 공천 개입 혐의로 수사하고 기소했습니까? 참고로 윤석열 대통령은 서울중앙지검장 시절 박근혜 전 대통령을 공천 개입 혐의로 기소했고 박 전 대통령은 징역 2년의 실형을 선고받았습니다. 거짓말로 불법을 덮을 수 없고 불법으로 권력을 유지할 수 없습니다. 어제 윤석열 대통령의 공천 개입 육성을 공개했습니다. 누가 봐도 명백한 공천 개입이고 공천 거래가 있었다는 사실을 드러내는 윤석열 대통령의 생생한 육성을 전 국민이 들었습니다. 육성 공개 이후 대통령실이 희한한 해명을 내놓았습니다. 요약하자면 윤석열 대통령은 공천에 개입한 적이 없고 통화한 내용은 특별히 기억에 남을 정도로 중요한 내용이 아니었고 그저 좋게 이야기한 것이라는 주장입니다. 황당무계한 궤변입니다. 첫째, 윤석열 대통령이 공천에 개입한 육성이 공개됐는데 개입한 적이 없다는 소리는 무슨 소리입니까? 공관위에서 나한테 들고 왔길래 김영선이를 좀 해줘라 라고 했다는 말이 공천 개입이 아니면 무엇입니까? 아니면 공관위 보고를 받고 공천 지시를 내린 당사자가 윤석열 대통령이 아니라 김건희 여사라는 뜻입니까? 둘째, 대통령실은 당선인 신분을 강조하는데 당선인은 사실상 대통령의 직무상 권한을 갖고 있었다고 보는 것이 합리적이고 공천이 확정 발표된 것은 통화 다음 날, 즉 대통령 임기가 시작된 10일 오후입니다. 셋째, 통화한 내용이 중요한 내용이 아니라고 하는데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은 왜 검사 시절 박근혜 대통령을 공천 개입 혐의로 수사하고 기소했습니까? 참고로 윤석열 대통령은 서울중앙지검장 시절 박근혜 전 대통령을 공천 개입 혐의로 기소했고 박 전 대통령은 징역 2년의 실형을 선고받았습니다. 대통령실이 보기엔 징역 2년형 정도 범죄는 중요하지 않다는 뜻입니까? 아니면 더 중요한 그리고 더 중대한 범죄가 많아서 기억에 남지 않았다는 뜻입니까?
이런 해명은 차라리 하지 않느니만 못합니다. 국민을 얼마나 우습게 여겼으면 이런 엉터리 해명을 계속하겠습니까? 앞서 대통령실은 명태균 씨가 공개한 카톡에서 김건희 여사가 지칭한 철없이 떠드는 우리 오빠가 친오빠라고 주장했었습니다. 그러나 녹취해보면 그 오빠가 윤석열 대통령이라는 게 분명합니다. 그보다 앞서 대통령실은 대선 경선 이후 명 씨와 대통령이 관계를 끊었다고 했지만 그 해명도 거짓말이었다는 게 들통났습니다. 대통령실이 해명하면 할수록 거짓말만 쌓이고 있습니다. 대통령이 거짓말하라고 시켰습니까? 아니면 김건희 여사가 거짓말하라고 시킨 것입니까? 불법을 거짓말로 덮을 수 없고 불법으로 정권을 유지할 수도 없습니다. 공개된 육성에 대해 당사자인 윤석열 대통령이 직접 해명하고 합당한 책임을 져야 합니다. 김건희 여사 말처럼 대통령으로서 자격이 있는지 검사 시절 가졌던 시각으로 자신을 되돌아보십시오. 만일 대통령의 적절한 해명이 없다면 국민께서는 윤석열 대통령이 모든 범죄 혐의를 인정하는 것으로 알 것입니다. 국민의 힘도 국민 눈높이에 맞게 특검을 실시하라는 민심을 따르십시오. 김건희 여사 활동 자제나 인적 쇄신, 특별 감찰관 임명 따위로 덮을 수 있는 가벼운 사안이 결코 아닙니다. 반드시 수사로 진실을 밝혀야 할 엄중한 사안입니다. 김건희 특검을 실시하라는 국민의 요구에 국민의 힘이 응답해야 합니다. 불법과 범죄 의혹으로 가득한 권력을 계속 방탄하다간 분노한 민심의 파도에 함께 휩쓸려 갈 것입니다. 이상입니다.